안녕하세요. 중고 캠핑카 전문 브랜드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수원에서 판매 중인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중고 매물 한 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사더블유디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일만 칠천 킬로미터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은 흰색입니다. 해당 차량은 엔진과 흑배기 퍼포먼스 튜닝이 되어 있으며 프로젝터 포함 캠핑카 풀옵션 모델입니다. 전자동 팝업 루프와 캠핑 충전 패키지, 캠핑 패키지, 멀티미디어 패키지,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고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와 순정파 인버터, 전자레인지, 티비, 캠핑용 포타포티 변기, 전기장판, 조수석 회전의자, 어닝 등이 확인됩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양호합니다. 지금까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일육팔팔 구공일 번으로 문의주세요.